법정 스님이 가장 중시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스님의 말씀을 끝까지 귀담아 들으시면 그분의 소중한 가르침을 진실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법정 스님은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다는 뜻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소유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진정으로 필요한 것만을 소유함으로써 마음의 자유를 얻으라는 가르침을 줍니다. 덜어낼수록 내려놓을수록 마음은 자유로워진다는 것이지요. 모든 괴로움은 가지려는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삶은 소유물이 아니라 순간순간에 있습니다. 영원한 것이 어디 있는가? 모두가 한때일 뿐. 그러나 그 한때를 최선을 다해 최대한으로 살 수 있어야 한다. 삶은 놀라운 신비요, 아름다움이다. 이와 같이 법정 스님은 현재 이 순간에 집중하며 충실하게 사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숨 쉬는 것, 햇살을 느끼는 것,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 이 모든 것의 소중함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